2023 고3 9월 화학 모의고사 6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우리 특히 내신 대비하는 친구들 통합과학 마찬가지입니다. 화학결합 파트 좋은 문제입니다. 체크 잘 하시고요. 갑니다. 자, 그림은 원자 XG의 안정한 이온 XYG, 그죠? 이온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표는 이온결합 화합물 가, 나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그림이요. 그림이요. 자, 원자의 이온이래요. 됐죠? 그럼 전자를 뭔가 잃거나 얻어서 지금처럼 배치가 됐겠죠. 전자가 2개 있고요. 그죠? 4개, 6개, 8개, 10개 있네요. 그럼 네온처럼 된 거네요. 원자 번호 10번. 됐죠? 그럼 네온 앞뒤로 이온들이 있겠죠. 됐죠? 우선 가부터 봅시다. 가. 자, 가. 빠르게 푸는 방법은요. 2대3 보이죠? 2대3. 그럼 분명히 2 플러스 3 플러스에서 뭔가 만들어지겠죠. 될까요? 개수가 2개, 3개입니다. 그러면 플러스, 뭐, 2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얘들 사이에서는 뭐 1대2, 2대1 이렇게 나오겠죠. 2 플러스 3 플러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에서 2대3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우리 배운 걸로 유추합시다. 뭐 있었냐면 알루미늄. 그죠? 3 플러스죠. 됐죠? 그 다음에 산화이온 2 마이너스. 원자번호 13번, 3개 이러면 10개 되죠? 원자번호 8번, 2개 얻으면 10개 되죠. 그죠? 이렇게 딱 짝을 맞추면. 자, 요거 3개 잃고 2개 얻었으니까 될까요? 6개로 해서 총전하량 0 맞춥시다. 3개, 6개 얻은 거죠. 2개, 6개 이런 거죠. 즉 알루미늄 3 플러스 이온이 2개, 여기 2개. 여기 알루미늄 3 플러스 이온. 끝났네요. 그죠? 3개, 3개. 요게, 그죠? 산화이온 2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끝났죠. 되겠죠? 자, 그 다음에 Z가 O 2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됐죠? 그럼 여기는요, Y가 플러스 해가지고 2개 해야지 총전하 0 맞추겠죠. 됐죠? 플러스 나올 만한 거, 요 주변에서, 나트륨이온, 나트륨이온. 그렇죠. 그럼 요거네. 요거는요, 자, 나트륨 이온이고요. 됐죠? 하나 잃어서 이렇게 된 거죠. 원자번호 11번이니까 하나 잃어서 이렇게 된 거죠. 그죠? 괜찮을까요? 이거 두 개 하면, 2 플러스 2 마이너스. 짝 맞았죠. 그죠? 그럼 끝. 됐죠? 답 체크합니다. 기역번에 A는 2, 자, A는 3이죠. 틀렸고요. 2번에 G, Z는 5, 산소. 그렇죠. 맞네요. D번에 원자가 전자수. 자, X는 알루미늄. 3주기 13주기죠. 3개. 됐죠? Y는 나트륨. 3주기 1주기죠. 1개. 알루미늄 크네요. 맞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2023 고3 9월 화학 모의고사 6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